네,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우리 이천십이 년 칠월 학평 나형 오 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주어져 있습니다. 어, 그랬을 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요 극한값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문제예요. 음, 우리 요거 많이 봤죠. 우리 미분계수 하면서 굉장히 많이 연습했었던 문제였었어요. 그래서 얘가 좀 바로 가는 방법이 뭐였었냐면 요 안에 있는 거 동그라미 세모라고 했었을 때 걔 뺀 값이 지금 얼마다? 걔 빼주면은 지금 이 에이치 이렇게 남아야 되는 거죠. 근데 이는 원래 없었으니까 다시 이를 곱해주고 요게 의미하는 게 바로 뭐였었다? 어, 에프 프라임 이에다가 곱하기 이를 한 결과 같았었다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이제 유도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미분계수 쪽을 이제 다시 한번 공부하고 오셔야 돼요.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은 한 번은 에프 이를 빼주고 음, 한 번은 에프 이를 더해줘가지고 우리가 이제 각각의 미분계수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이 지금 생략이 됐었던 거였었어요. 근데 이제 바로 갈 수 있어야 돼요. 요렇게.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 곱하기 에프 프라임 이를 구하는 지금 상황인데, 자, 에프엑스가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요. 에프엑스가 부정적분으로 정의가 되어 있어요. 쟤를 지금 미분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거든. 자, 다시 얘기해서 에프 프라임 엑스는 integral x제곱 더하기 이엑스 얘를 뭐 해주자? 얘를 미분을 지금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요거 이제 결과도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자, 참고로 우리가 integral 에프엑스 뭐 dx 얘를 x에 대해서 미분을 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얘 일단 우리가 어, 적, 부정적분 생각할 수 있겠죠. 미분했을 때 에프엑스 되는 거 그 large 에프엑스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어, 그럼 거기다 이제 적분상수 c도 붙게 될 거예요. 단 요 large f는 미분을 하게 되면 뭐가 되는 애다? 요 small f가 되는 그 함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걔를 미분을 하라는 거야. 얘를 다시 미분을 하게 되면은 상수는 어차피 미분하면 영 돼버리고 그럼 이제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하게 되는 거니까 얘 그대로 뭐가 나와? 그대로 에프엑스가 돼요. 네, 요 개념을 기억하셔야 돼요. 정리. 적분, 부정적분을 한 다음에 걔를 미분을 한다라는 얘기는 그대로 요 안에 있는 함수가 그대로 튀어나온다. 요 개념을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돼요? 요 미분하게 되면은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바로 튀어나오는 거야. 끝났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는 이 곱하기 에프 프라임 이를 구하고 싶었던 거니까 에프 프라임 이는 여기다 이 갖다 넣어주면 사 플러스 사가 되는 거니까 팔이 되는 거겠죠. 네, 그래서 정답은 십육이 되겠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